한국조폐공사 화폐박물관을 방문해주신 관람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 조폐공사의 마스코트 위보예요. 박물관 관람 전에 이것들은 꼭 약속해요. 박물관에서는 선생님이나 관람 안내원과 항상 동행하고 허락 없이는 다른 곳으로 가지 않아요. 화재, 지진, 정전이 났을 때에는 안내 방송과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어요. 박물관 안에서는 뛰거나 장난을 치면 안 돼요. 친구들을 밀거나 당기고 유물을 함부로 만지거나 소리를 질러도 안 돼요. 우리 함께 눈과 마음으로 유물들을 보고 조용한 목소리로 대화를 나눠볼까요? 박물관 내에서는 절대로 난간이나 울타리 위로 올라가서 뛰면 안 돼요. 미끄러지거나 떨어져 많이 다칠 수 있어요. 관람객 여러분, 박물관 내는 유물들을 관람하기 위해 어둡고 계단이 많아 사고가 날 수 있어요. 그러니 항상 같이 온 선생님이나 안내요원의 말을 잘 따르고 차분히 관람해야 해요. 약속해요. 자, 그럼 재밌는 관람을 하러 가볼까요?